내일 파월은 어떤 이야기를 할까요? 자, 이번 영상 일 부, 이 부로 진행이 됩니다. 일 부는 오픈 영상, 이 부는 변함없이 멤버십 영상으로 가는데 오늘 시그널 좋습니다. 자, 닉 티미라우스 기자가 월스트리트저널에 오늘 이 기사를 썼습니다. 야, 이게 무슨 내용인가요? 자, 이 무슨 내용인가를 설명드리기 전에 오늘 닉 티미라우스 기사가, 기자가 쓴 월스트리트저널 기자죠. 이 내용이 왜 중요한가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자, 티미라우스, 닉이라 그러죠. 우리 닉 기자는 연준의 비공식 대변인입니다. 특별히 연준이 어떤 시장이 놀래지 않게 하려고 선행 시그널을 줄 때 항상 닉을 이용했는데 과거 역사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십삼 일 날 영 점 칠오 퍼센트, 칠오 비피 인상 검토 중이라는 시그널을 먼저 내보내게 되고요. 실제 삼 일 뒤에 연준은 영 점 칠오 인상을 단행하죠. 금리 인상. 그리고 그해 시월 이십일 일, 야, 이천이십이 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해 팔월에 메가돼서 파월은 나타났으니까 엄청 빠졌죠. 그때도 잭슨홀 미팅 이후에 시월 이십일 일 날 시장이 잔뜩 얼어붙어가지고 야, 이제 죽었다 이제 막 그럴 때 속도 조절론을 이야기합니다. 즉 십일월 에프오엠씨에서 영 점 칠오 비피 인상이 거의 확정적이었거든요. 근데 티미라우스가 닉이 어떤 얘기를 썼냐면 어, 속도 조절 가능성이 있어. 실제로 그 다음 달 십이월에 영 점 칠오를 딱 예상했는데 영 점 오공을 발표하게 됩니다. 이제 아시겠죠? 그 닉이 오늘 기사를 썼어요. 이 기사거든요. 자, 어떤 기사를 썼는지 이제 기사를 먼저 제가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기사의 제목은 보시다시피 트럼프 turn heat bad 디디딩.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트럼프는 진짜 날이 막 히트 엄청 파월을 까지만 그는 굉장히 keep his cool, 평정심을 쫙 유지하는 가운데 뭐 쉽게 말해서 제 갈 길을 가겠다는 얘기거든요. 아시다시피 트럼프와 공화당 측에서 금리 내리라고 막 지금 파월의 목줄을 흔들고 뿐만 아니라 연준 이사 어저께죠 그저께죠 막 흔들고 막, 막 흔들잖아요. 그쵸? 백악관 재무부 무조건 내려라, 빨리 내려라, 빅 컷해라. 근데 여기에 대해서 파월은 정면 대응을 안 한다 그랬어요. 정면 대응보다는 연준의 독립성과 물가 안정 목표를 재확인하는 방향으로 대응하고 있다. 그러면서 시장에서는 구월의 금리 인하를 거의 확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파월은 즉각적인 인하 약속은 하지 않을 것임을 시사한다. 이게 오늘 닉이 쓴 기사의 핵심이거든요.
아, 씨, 뭐야. 여기까지만 딱 보면 내일 매 아니야? 음, 뭐 그거는 아무도 모르죠. 파월밖에. 매가 될지 비둘기가 될지 뭐 중간 구렁이가 될지. 자, 일단 제가 좀 더 이 기사를 통해서 내일 어떻게 파월이 이야기할까를 유추해 봤더니 일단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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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vish, 그러니까 매우 매우 비둘기파적 발언을 할 가능성은 낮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지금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잭슨홀에서 전 세계 뭐 지금 연준 총재들 다 모였는데 무슨 얘기할 것 같아요? 물론 뭐 타이틀 내건 거는 뭐 항상 뭐 그냥 얘기하잖아요. 근데 내일 무슨 얘기할 것 같아요? 자기들끼리 지금, 아, 지금 무슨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아마 한마디 할 거요. 다들 각 전 세계의 연준 총재들이 파월한테 힘들지, 응? 트럼프 때문에 힘들지. 파월이 그러겠지. 아, 아니야, 힘들잖아. 그러면서 그 얘기를 깊이 있게 할 것 같아요. 뭐냐면 이거는 금리 인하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연준의 독립성에 대한 부분이다. 즉 정치적 압력에 굴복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한다면 우리 같은 총재로서 이거는 아니지 않느냐. 따라서 내일 곧바로 큰 폭의 금리 인하를 약속하는 파월의 발언은 거의 가능성이 없죠. 거의 가능성이 없죠. 그러니까 비둘, 매우 매우 비둘기가 되어서 나올 가능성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매우 매우 매가 될 것인가? 아, 이것도 여러분이 약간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최근 여러분 씨피아이가 이 퍼센트 중반대로 안정돼 있거든요. 고용시장도 둔화 조짐이 뚜렷하죠. 그래서 추가 긴축을 강조하기는 되게 어려운 상황이에요. 이천이십이 년에 이제 보여드릴게요. 매가돼서 파월이 나타났을 때 이때 어땠는지 아시죠? 몇 프로 빠졌더라 이때. 폭락을 했죠. 거의 두 달 동안 팔월, 구월 막. 근데 이때 그럼, 그럼 이때 파월은 이때 왜 강력한 매가 됐을까요? 힌트 하나 드릴까요? 내일 연설이 짧으면 매입니다. 조금 길면 비둘기입니다. 중간이면 그냥 또이또이. 왜냐하면 인플레이션이 장난 아니었거든요, 이때. 그리고 그거에 대한 덤탱이를 쓰고 있었거든요. 뭐 덤탱이는 아니죠. 응? 왜냐하면 이때 계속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일시적 인플레이션이다, 일시적 인플레이션이라 했다가 어떤 일이 벌어졌죠?
인플레이션이 막 치솟았거든요. 이때 얼마나 치솟았는지 제가 한번 어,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이 당시에 지금 기준금리를 인상한 지금 그래프거든요. 이때. 이때 씨피아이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에 제가 자료를 찾아봤더니 구 점 일까지 치솟게 되는데 이게 사십 년 만에 최고 기록치였습니다. 그때까지는 파월은 계속 일시적이야 일시적이냐 했다가 사십 년 만에 최고치를 찍, 찍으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죠? 거기다가 에너지, 식료품, 주거비, 임금 상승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니까 연준으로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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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십일 년까지 연준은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은 일시적이다. 기억나십니까? Transitory라는 단어를 그때 썼죠. Transitory. 하지만 물가가 지속적으로 흔들, 오르자 연준에 대한 신뢰도가 완전히 금이 가기 시작하죠. 시장이. 따라서 이천이십이 년 잭슨홀 미팅 때는 신뢰 회복을 위한 강력한 메시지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천이십이 년 잭슨홀 연설에서 물가 안정이 연준의 최대 과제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페인이라는 단어를 계속 씁니다. 고통스럽겠지만 가계가 고통스럽고 기업이 고통스럽고 그 고통을 모르는 건 알지만 그래도 감수해야지만 인플레이션을 낮출 수 있다. 그러면서 이 과정은 경기 둔화 및 심지어 고용시장 약화를 동반할 수도 있다 하면서 recession, 즉 경기 침체 가능성을 감수하면서도 긴축을 밀어붙이겠다는 강인한 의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본격적 금리 인상으로 나누게 되죠. 이제 아셨겠죠? 왜 이렇게 강했나? 연준의 신뢰 회복이 먼저였으니까. 임금 가격. 그 다음에 이제 더 위로 올라가면 뭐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에 폴 볼커라고 당시 연준 의장이 고금리 정책으로 인플레이션을 잡았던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 사례까지 언급하면서 물가 안정 없이는 지속 가능한 성장은 없다라고도 또 강조를 하게 됐죠. 결국 이러한 발언 이후에 주식시장은 에스앤피가 단기간에 십이 퍼센트가 급락하게 됩니다. 어마어마했죠. 채권시장 십 년물 국채금리가 삼 퍼센트 후반대까지 급등합니다. 뭐 요즘 더 올랐기 때문에 약간 그 당시는 엄청났죠. 달러와 글로벌 자금이 안전자산으로 몰리면서 달러 강세가 심해지게 되죠. 결국 이천이십이 년 잭슨홀의 매파적 발언은 연준이 인플레이션과의 전쟁, 전면전을 선포했던 바로 그 해였던 거죠. 근데 여러분 가만히 또 한번 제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그렇게 해서 연준이 여기 이, 이게 이 그래프거든요. 그렇게 했을 때 이 오렌지가 씨피아이거든요. 내려오게 됩니다. 효과가 있었던 거죠. 효과가 있었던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사실 이제 이거를 보고 트럼프가 계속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금리 인하했다가 만약에 올라가면 그때 금리 다시 올려. 그럼 되잖아. 라고 이제 이게 트럼프가 계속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내일 자, 인플레이션이 지금 그렇게까지 높이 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내일 파월은 매가 될, 매가 될 가능성은 상당히 낮죠. 그리고 이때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이렇게 폭락시켰을 때 이때 파월이 안 그래도 대가, 대가 세지 않은 양반인데 얼마나 덜덜덜덜덜덜. 그렇다고 내일 비둘기가 되느냐? 그건 연준의 독립성에. 그러니까 저는 한파, 한편으로 트럼프가 좀 가만히 있었으면 좀 낫지 않았을까. 왜 긁어 부스럼을 만드나라는 생각이 솔직히 좀 있거든요. 자, 늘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가 먼저 움직일 필요는 없습니다. 내일 파월의 인터뷰, 연설이죠. 네, 큐 앤 에이 없다 그랬죠. 장 시작하고 삼십 분 후에 시작하거든요. 동부 시간으로 열 시에. 그렇다고 한다면 파월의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에 시장의 방향성이 잡히고 움직여도 늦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방향성이 잡히는 시그널, 그리고 그걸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느냐. 이 부 때 바로 이어집니다. 바로 시작합니다.